오늘 죽지 마동거녀의 섬뜩한 말고 김웅서, 죽음을 부른 통화 사백삼십 개, 그알 전격 공개. 헬스 유튜버로 큰 인기를 끌며 건강과 운동에 관한 생생한 정보를 전하던 고 김웅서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다. 십이만 구독자를 보유했던 그는 단순한 인플루언서를 넘어 수십 개의 프랜차이즈 가맹점을 운영하는 사업가로서 성공의 아이콘이었으나 그의 숨막히는 죽음 뒤에는 예상치 못한 비극과 음모가 숨어 있었다. 지난달 삼 일 아무런 예고 없이 전해진 그의 사망 소식은 사고사와 심장마비라는 상반된 설명 속에서 더욱 미궁에 빠지게 되었고 그에 따른 의문점들은 점점 커져만 갔다. 그런데 이 모든 미스터리의 실마리는 그의 사실혼 관계였던 동거녀 A씨와의 사백삼십 건에 달하는 통화 녹취록에서 드러나기 시작했다. 이 녹취록은 단순한 기록을 넘어 그의 마지막 순간을 둘러싼 충격적인 진실을 고스란히 드러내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충격을 선사했다. 녹취록 속 A씨는 김웅서에게 오늘 안 죽을 거지? 라는 말과 함께 그의 죽음에 대해 암시하는 듯한 여러 발언들을 남겼다. 이 통화는 단순한 일상의 대화가 아니라 이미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상황에서 서로의 운명을 결정짓는 순간들이었음을 보여준다. 특히 죽기 전에 휴대폰 비밀번호 풀어놓고 가라라는 말은 그가 이미 자신의 죽음을 예감했음을 암시하며 상황의 긴장감을 극대화했다. 김웅서의 에스엔에스와 그의 회사에서 올린 추모 글들은 그의 죽음을 심장마비 혹은 사고사로 해석하려는 시도였으나 이내 그의 가족과 가까운 이들이 밝혀낸 통화 녹취록은 모든 것을 뒤집어 놓았다. 통화 내용에는 내가 이렇게 되기를 의도했다며 자신들의 비극적 운명을 암시한 메시지와 함께 고인의 마지막 순간을 목격한 듯한 생생한 기록들이 담겨 있었다. 이 통화들은 단순한 음성 기록이 아니라 마치 한편의 스릴러 영화처럼 긴박하고 극적인 전개를 보여주었다. 특히 한 통화에서는 A씨가 오빠 전화번호부에 있는 사람들 따로 저장해놨냐며 만약의 상황을 대비하는 듯한 발언을 남긴 점이 눈길을 끈다. 이 말은 단순히 연락처 정리를 넘어 고인의 죽음 이후에 벌어질 일들에 대한 치밀한 준비와 암시를 담고 있어 마치 모든 것이 사전에 계획된 듯한 인상을 주었다. 더불어 통화 중 A씨는 유언장에 다 적을 거라면서 그거 보면 되겠네? 라는 발언을 통해 김웅서가 죽음에 임박하여 남긴 유서의 존재를 암시하며 그의 마지막 메시지가 단순한 유서 이상의 의미를 지녔음을 시사한다. 이처럼 녹취록은 김웅서의 죽음에 얽힌 복잡한 인간관계와 그가 평소 겪어왔던 명예와 금전적 압박, 그리고 그를 둘러싼 가족 간의 갈등까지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다. 김웅서의 가족은 그의 에스엔에스에 공개된 글과 장례식 당일 갑작스레 삭제된 유서의 흔적에서 충격과 분노를 감추지 못한 채 고인의 죽음 이면에 숨겨진 진실을 찾기 위해 발벗고 나섰다.
장례식 당일 고인의 유서를 삭제한 A씨와 상주복을 입은 인물들이 함께 있는 모습은 현장을 목격한 이들로 하여금 그 순간의 음산한 분위기를 생생하게 느끼게 했다. 장례식장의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들려오는 몇 마디 말들은 이미 모든 것이 끝나버린 후에도 남아있는 미완의 이야기를 암시하는 듯했다. 지금 이 글을 쓰고 있는 나의 심정은 한없이 무겁다라는 김홍서의 마지막 메시지는 그가 겪어온 고통과 억울함, 그리고 앞으로 닥칠 미래에 대한 깊은 절망을 그대로 담고 있었다. 더욱이 김홍서의 아버지는 아들의 휴대전화 포렌식을 통해 복원한 천칠백여 건의 통화 녹취 중 그중 사백삼십 건이 A씨와의 통화였음을 밝혀내 충격을 더했다. 이 엄청난 숫자는 단순한 우연의 산물이 아니라 그들이 서로의 죽음과 생명을 둘러싼 치열한 심리전과 준비의 결과물로 해석될 수밖에 없다. 일부 녹취에서는 A씨가 직접 고인의 죽음을 계획하는 듯한 정황이 포착되면서 그동안 감춰졌던 음모의 실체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다. 실제 녹취 내용을 분석해보면 A씨는 오늘은 죽지 말라는 반복적인 호소와 함께 김홍서의 생명을 붙잡으려는 듯한 애절한 감정을 드러냈다. 그러나 동시에 그녀의 목소리 속에는 이미 지나간 비극의 잔향과 앞으로 펼쳐질 또 다른 충격적인 상황에 대한 예감이 고스란히 묻어나왔다. 이 모든 것은 마치 한편의 미스터리 드라마처럼 보는 이들로 하여금 숨죽이며 다음 전개를 기다리게 만드는 긴장감을 자아낸다. 또한 김홍서가 평소 겪어온 명예와 금전적 압박, 그리고 그를 둘러싼 가족 간의 불화는 그의 죽음에 있어 중요한 단서로 작용한다. 그의 가족은 고인이 죽으면 장례식장에서 가족을 쫓아내라는 극단적인 유언을 남겼던 점에 주목하며 이러한 말들이 단순한 분노의 발로가 아니라 오랜 시간 쌓여온 상처와 절망의 결과였음을 역설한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비극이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쳐 확산되고 있는 명예와 금전적 압박의 어두운 이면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사례로 볼 수 있다. 이처럼 고 김홍서의 죽음은 단순한 사고사나 심장마비로 치부할 수 없는 복잡하고 치명적인 인간관계의 얽힘 속에서 발생한 비극이었다. 그의 마지막 순간에 녹취된 충격적인 대화들은 그가 단순히 우연한 사고로 세상을 떠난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치밀한 계획과 음모가 작용한 결과일 수도 있음을 암시한다. 지금까지 감춰졌던 진실의 퍼즐 조각들이 하나씩 맞춰지면서 앞으로 밝혀질 그의 죽음의 진실은 더욱 충격적일 것으로 예상된다. 마치 어둠 속에서 피어오르는 불길처럼 이 비극적인 사건은 우리 사회의 깊은 충격과 함께 인간관계의 복잡성과 사회적 압박에 대한 근본적인 물음을 던지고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김홍서의 목소리와 그의 마지막 메시지는 우리 모두에게 생명의 소중함과 동시에 그 이면에 숨겨진 어두운 진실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고 있다.
앞으로 이 사건에 대한 추가 조사와 분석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며 고인의 가족과 가까운 이들, 그리고 사회 전반에 걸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그날의 녹취록은 단순한 음성 기록을 넘어 우리 모두에게 큰 경각심과 충격을 선사하는 한편의 극적인 드라마로 기억될 것이다. 최근 고김홍서 사건과 관련해 국제 언론계에서도 충격과 경악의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해외 주요 언론들은 이번 사건의 내막과 통화 녹취록 공개에 대해 충격적인 진실의 폭로라며 강한 경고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미국의 한 권위 있는 일간지는 헬스 유튜버의 사망 배경에 숨겨진 복잡한 인간관계와 음모의 실체는 단순한 사고사의 틀을 벗어나 우리 사회의 어두운 면모를 적나라하게 드러낸다고 평하며 이러한 충격적인 폭로는 연예계뿐 아니라 비즈니스 전반에 걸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이라고 전했다. 이어 국제사회는 이번 사건을 통해 온라인 인플루언서들의 사생활과 그 이면에 숨은 압박, 그리고 인간관계의 복잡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될 것이라고 분석했다. 또 다른 유럽의 일간지는 A씨와의 통화 녹취록은 단순한 사망 사건이 아닌 치밀하게 계획된 인물 간의 심리전과 갈등의 결과물이라며 특히 오늘 안 죽을 거지? 라는 도발적인 발언은 이미 비극이 예고된 상황에서의 극단적 감정을 그대로 드러낸다고 전했다. 이 신문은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연예 및 인플루언서 문화가 가진 독특한 면모를 보여주는 동시에 명예와 금전적 압박 속에서 발생한 극한의 상황이 얼마나 파괴적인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준다고 평가했다. 영국의 한 방송국은 이번 사건은 단순한 개인 비극을 넘어 디지털 시대의 인간의 감정과 압박이 어떻게 폭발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분석하며 녹취록 속의 대화들은 마치 한편의 스릴러 영화와 같이 긴장감을 자아내며 국제사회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고 보도했다. 이 방송국은 또한 사건의 전말과 숨겨진 진실이 앞으로 어떻게 드러날지 전 세계가 주목할 만한 이슈라고 덧붙였다. 프랑스의 한 신문은 김홍서 사건은 단순한 헬스 인플루언서의 비극이 아니라 현대사회에서 명예와 가족, 그리고 돈이라는 무거운 주제를 둘러싼 인간 심리의 복잡한 양상을 적나라하게 보여준다며 통화 녹취록 공개로 인해 사건의 충격과 파장은 더욱 확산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다. 이처럼 국제 언론들은 이번 고김홍서 사건을 단순한 사고나 우발적 사건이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친 심리적, 경제적 압박과 인간관계의 복잡성을 여실히 드러내는 경고 신호로 해석하고 있으며 앞으로 추가 조사가 이루어질 경우 더욱 놀라운 사실들이 드러날 것이라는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다.